반갑습니다. 주실장입니다. 영주 시내 중심에 위치한 숙박 매물입니다. 출장 고객 많은 경북 영주 영주동 상권에 자리한 29객실 규모의 모텔 매매 물건으로 소규모 투자로 접근하기 좋은 모텔입니다. 인수 후에는 브랜드 적용을 통해 기존 모텔 이미지를 개선하고 영주 도심 상권에서 경쟁력 있는 호텔급 숙박업소로 운영할 수 있는 매물입니다. 모텔과 영주역이 가까워 경북 내륙 기동 동선의 중심 역할을 하는 곳이며 영주 시내에서 식음시설과 편의시설 접근성이 좋아 단기 체류 고객 확보에 유리합니다. 객실은 29실이며 현재 객실 단가는 비교적 높은 편입니다. 매매 금액은 17억이며 매매 이후 리모델링을 통해 영주 상권에 맞는 브랜드 호텔로 변신 시 높은 객실 단가로 높은 매출을 올려 호텔급 이상의 특급 숙박업소로 만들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모텔입니다. 이번 영주 매물의 경우 매매 인수 후 리모델링을 통해 업그레이드를 하여 향후 되팔고 나가면서 처분이익을 낼 수 있는 것이 좋은 매매 구도입니다. 감사합니다.